시편 18편 계속하겠습니다. 오늘 15절부터 보겠습니다. 시편 18편 15절부터 제가 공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오 주여, 주의 책망과 내쉬는 콧김에 물들의 통로들이 보였고 세상의 기초들이 드러났나이다. 그가 위에서 보내시어 나를 취하시고 많은 물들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그가 나의 강한 원수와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구해 주셨으니 이는 그들이 내게 너무 강하였음이라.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나를 막았으나 주께서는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그가 또 나를 넓은 곳으로 데리고 나오시고 나를 구하셨으니 이는 그가 나를 기뻐하셨음이라. 자, 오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이 시편 18편 말씀은 다윗을 모든 원수들과 또 사울의 손에서 구해내신 날 주님 앞에 노래하여 찬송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그 다윗 시대에도 다윗과 사울 사이에서도 일어났던 일이고 또 마찬가지로 지금 은혜 시대에 적그리스도의 영들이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똑같이 괴롭히고 또 이 고난에서 구해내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이것이 반복되는 겁니다. 특별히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 다윗의 시를 보게 되면 그 속에 자신을 얘기한 것도 있고 때로는 주님을 얘기한 것도 있고 이게 교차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잘 봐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교리적인 말씀이 있고 영적으로 우리 현재 사는 삶 속에서 적용되는 말씀이 있고 또 우리 앞에 있는 소망의 말씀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것은 유대인들이 환난 때에 당할 고통도 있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고난 가운데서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그러나 마침내 오늘 본문 말씀은 주님께서 이제 구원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지금 15절 보게 되면은 주의 책망과 내시는 콧김의 물들의 통로들이 보였다 그랬습니다. 욥기를 보게 되면은 하늘 위에 엄청난 물이 있다고 그랬어요. 깊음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창세기 1장 1절로 5절 보면은 참 깊음 가운데 있다. 깊음이 있다. 그건 뭔가 하면은 궁창 위에, 하늘 위에 우주 공간에 엄청난 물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얼어 있다. 그래서 유리바다다 그랬습니다. 유리바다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지금은 유리를 통해서 희미하게 본다. 그러나 그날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볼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했죠. 성경 말씀 속에서 우주 공간에 이 지구에 있는 5대양보다 훨씬 많은 물이 있고, 그 지구에 있는 5대양은 한 통의 물방울밖에 안 되는 정도고 엄청난 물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 그 물을 통해서 오신다. 그 깊음을 통해서 오신다. 그래서 물의 통로들이 보인다. 그리고 세상의 기초들이 드러난다.
세상의 기초를 물 위에 뒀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하박국 말씀, 하박국 3장은 특별히 재림하는 장면을 그대로 묘사한 건데, 하박국 3장 15절 보게 되면은 이 물을 큰 물 무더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3장 15절 보면은 주께서는 주의 말들을 타시고, 요한계시록 19장에 있는 말이죠. 바다 곧 큰 물 무더기를 통과하셨나이다. 이 물은 분명히 하늘에 있죠. 땅에 있는 물이라면 통과할 필요가 없죠. 하늘로부터 큰 물 무더기를 통과하셨나이다. 이렇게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했고, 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적그리스도에 관한 멸망을 얘기할 때 데살로니가 후서 2장 8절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불법자가 나타나리니 주께서 그를 자기 입에서 나오는 영으로 소멸하시고 그의 찬란한 오심으로 제거하리라. 영, 내가 이른 모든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에 날이 서 있는 검과 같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오실 때는 말씀하시면 그냥 말씀대로 다 이루어져요. 너희는 다 죽어라! 그러면 죽는 거죠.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빛이 있는 것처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영으로 소멸한다는 것은 요한계시록에 그 입에서 큰 검이 나왔다. 이것은 말씀이 나온다는 얘기죠. 말씀이 나오면은 바로 검 같은 말씀이 나오면은 그대로 된다. 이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시편 18장 18편에 있는 말씀과 데살로니가 후서 2장 8절, 하박국 3장 15절 말씀이 전부 연결되고, 결국 성경 전체는 결국은 영광 중에 다시 오셔서 죄와 사망을 다 도말하신 주님이 다시 오셔서 결국은 다시 회복한다 이거예요. 다시 이 땅을 차지한다 이거죠. 하늘에서 뜻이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주님이 올라가서 마귀를 쫓아내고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 바로 에베소 1장에 있는 것처럼 하늘과 땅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이것이 바로 때에 찬 경륜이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빼놓게 되면은 결국 이 기독교가 불교나 유교와 다른 모슬렘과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전체는 결국은 회복을 위해서 주님이 다시 오신다. 사람과 관계가 떨어졌고 교제가 끊어졌지만 그 원인이 된 죄를 제거하셨기 때문에 이제 때가 되면 하나님의 자녀를 부르러 오신다. 지금 이 본문 말씀은 바로 주님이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할 것을 얘기합니다. 사실 이 본문은 욥기 33장과 38장, 42장 여기에도 쭉 연결이 된 말씀들이 있죠. 환란 때 42개월에 해당되는 42장, 욥이 대환란 때 이스라엘에 있게 될 것 바로 에돔 땅 우수에 있다는 거예요. 욥이 우수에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민족들이 환란 때 에돔 땅 우수에서 고난을 받은 것을 얘기했고, 욥이 7일 낮과 7일 밤을 땅바닥에 앉아 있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7년 동안을 환난 당할 것을 말씀하고, 42장 가보면 욥이 사로잡히면서 돌이켰다는 것은 마지막 환난 끝에 주님이 오실 때 그들이 회개할 때 그들이 주님을 만날 것이다. 그리고 회복될 것이다. 이것을 보여주고, 특별히 38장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욥이 내가 주에 대해서 듣기만 하였지만 이제는 얼굴로 뵙는다 이렇게 말했죠. 이것은 한 38개월 정도 됐을 때, 후 3년 반 그렇게 됐을 때 결국은 주님이 나타나신다. 구원자로 나타난다. 이런 요한계시록에도 그 말씀이 있죠. 이런 한 아이가 태어난 것으로 묘사했는데 이 말씀 속에서 다 연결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성경에 나타난 여러 가지 중요한 모형들을 볼 때, 특별히 그 이스라엘 민족들이 홍해를 건너서 그 바로 적그리스도 같은 파라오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 지금 신약 성도들의 휴거의 모형이 됩니다. 휴거의 모형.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환란 때에도 성도들이 결국 용이 물을 뿜어가지고 그들을 떠내려가게 하지만 하나님께서 땅을 열어서 다 물을 삼키게 하고 그들을 페트라로 옮겨가는 이러한 것도 마찬가지. 환란 때의 휴거, 또 신약시대 지금 마지막 때 휴거, 이 모형으로 볼 수가 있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러 강림하시는 주님은 바로 셋째 날에 오시기 때문에 이것은 그리스도의 지상재림의 모형이고, 욥이 구원받은 것은 이스라엘이 환란에서 구원받은 것 같은 그러한 모형으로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16절 보게 되면 그가 위에서 보내시어 나를 취하시고 많은 물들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문자 그대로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취해가지고 많은 물들에서 건져내신다. 그러니까 지금 휴거되게 되면은 성도들이 올라갈 때 엄청난 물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죠. 물을 통해서. 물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죠. 많은 물들. 그래서 시편 148편 4절에 보게 되면은 여기에 또 하늘에 있는 물에 대해서 나오게 되어 있는데, 148편 4절 보게 되면 너희 하늘들의 하늘들과 하늘들 위에 있는 너희 물들아 그를 찬양하라. 물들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렇습니다. 하늘이 아니라 하늘들입니다. 하늘이 많이 있죠. 하늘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많은 물들에서 건져내시는 것이다. 이 물이 덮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물에 갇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에 갇혀 있는 것처럼 물에 갇혀 있습니다, 지금. 그러나 주님이 오시면 그 물을 통해서 결국은 빠져나오게 할 것이죠.
그래서 그 빠져나온 사람, 끌어올려진 사람, 휴거된 사람 이런 얘기죠. 그 사람은 19절에 넓은 곳에 놓이게 된다. 넓은 곳에 19절 보게 되면은 그가 또 나를 넓은 곳으로 데리고 나오시고 나를 구하셨으니 이는 그가 나를 기뻐하셨습니다. 하늘에 가면 얼마나 넓겠습니까? 콩알만한 지구에 있다가 하늘에 가면 얼마나 넓겠습니까? 끌어올려서 넓은 곳으로, 지옥으로부터 끌어내시고 땅 위로부터 끌어내시고, 결국 이것은 재림이 있기 직전 휴거 때에 일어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시편 18편 29편 29절에서 42절 앞으로 나오는데 보면은 아마겟돈에 대한 그러한 묘사가 쫙 따라 나옵니다. 아마겟돈 때 일어난 일들, 이런 일들이 요엘서에 기록된 말씀과 연관돼 가지고 쭉 나오고 요한계시록과 연관돼서 계속 나옵니다. 특별히 지금 오늘 본문 말씀과 연관되는 중요한 말씀이 하나 있는데 이사야서 26장 20절 보게 되면, 이사야서 26장 20절 보게 되면, 21절과 20절을 보게 되면은 거기에 바로 이 장면이 또 나옵니다. 성경은 전부 통하죠. 그래서 내 백성아 오라, 네 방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그 분노가 지나갈 때까지 잠깐 동안만 숨으라. 이건 이스라엘 민족들을 환란 때에 숨겨주실 것을 얘기하죠. 보라, 이는 주가 땅의 거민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벌하시려고 그의 처소에서 나오심이니 땅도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들을 더 이상 가르지 않을 것임이라. 이것은 주님께서 이제 나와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결국 숨겨놓고 잠깐 동안 숨겨놓은 다음에 심판하실 것을 여기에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환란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환란 속에 집어넣는 거죠. 이스라엘 민족. 그러니까 야곱의 고난의 때다. 결국 그들이 받은 죄값을 받는 거죠. 그들은 율법 시대에 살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죄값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을 때 빌라도 앞에서 그 피의 대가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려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들은 히틀러보다 더한 적그리스도 치하에서 엄청난 고난을 받지만, 욥이 받은 고난처럼 받지만 결국 그들은 회개하고 회복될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이 신약시대 성도들 2000년 동안 유대인들이 참 감람나무가 잠깐 가지가 꺾여서 거기에 접붙임을 받은 돌 감람나무, 돌 올리브나무가 같은 우리들이 참 얼마나 일부가 결국 완악해진 그 속에 접붙임을 받아서 뿌리로부터 양분을 취해서 생명을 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특별히 이 시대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축복을 받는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고, 이제 주님 곧 오시기 직전에, 재림하시기 7년 전에 우리를 하늘에서 끌어올려서 그 엄청난 물을 통과해서 우리를 결국 구원하실 겁니다.
주님께서 홍해를 가르실 때 성령을 통해 바람을 불어서 동풍을 불어서 그 물을 다 갈라가지고 땅 밑이 드러나게 했고 땅 밑이 완전히 마른 땅이 하간 것처럼 지금 우리가 하늘을 볼 때는 땅 막혀 있는 것 같지만 그때가 되면 문이 열리고 옛날 사도 요한이 들어간 문을 통해서 또 엘리야가 들어가는 문을 통해서 우리도 그 열린 문 속으로 들어가서 물들을 통과해서 그 유리바다를 통과해서 주의 보좌까지 올라갈 것, 이런 소망이 이 말씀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은 이 땅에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이 지상으로부터, 지옥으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영원토록 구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소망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붙잡고 이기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또한 우리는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바로 우리의 믿음의 그 앵커는 그 닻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바로 말씀 안에 있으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소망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도 요한이 얘기한 것처럼 2000년 전에 이미 적그리스도의 영이 적그리스도가 오리라 했지만 이미 와 있다고 한 것처럼 옛날 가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아버지 계속해서 마귀는 이 세상 신은 사람들을 통하여 자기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하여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죽였나이다. 그러나 주님이 오시면 모든 것을 회복하시고 모든 아버지 주의 자녀들을 부활케 하시고 영생을 주시는 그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에게 이 앞에 목전에 놓이는 소망을 또 다시 한번 붙잡고 소망의 닻을 굳건히 주님 앞에 내리며 오늘도 이 소망의 이유를 묻는 사람들에게 확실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증거하는 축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